안녕하세요. 여러분, 내 통장에 매달 400만원 이상 꼬박꼬박 입금된다면 어떨까요? 그것도 나의 퇴직 은퇴자금 원금을 그대로 유지하며 돈이 돈을 벌어오는 구조로 말이죠. 거기다 원금이 계속 늘어가는 방법까지 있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1. 도입, 은퇴자금 1억 2천으로 매월 400만원 이상 배당금을 받는 방법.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방법은 단순히 배당만 받는 것이 아닙니다. 원금 1억은 마르지 않게 지키면서 무서운 건강보험료 폭탄은 0원으로 방어하는 기적의 포트폴리오입니다. 월 중순 한 번, 월말에 또 한 번, 2주마다 나의 원금이 월급을 벌어오는 2weeks 순환 투자 전략, 지금 여러분에게 공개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보시기 전에 먼저 구독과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저의 IRP와 연금저축 운영 사례를 살펴보시고 도전하시어 성공해보시기 바랍니다. 2. 핵심 전략 1. IRP와 연금저축 계좌 준비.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이 제일 먼저 준비해야 할 금융계좌는 바로 IRP와 연금저축 계좌 두 가지입니다. 이 두 가지 계좌는 전국의 아무 은행이나 증권사 등 어떠한 금융기관에서도 본인의 명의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주목하고 꼭 지켜야 할 사항은 삼성증권, 미래에셋증권 등 증권사 한 곳에서 본인의 두 가지 계좌를 만드시는 것이 첫 번째 중요한 기준입니다. 이 점 꼭 지켜주시어야 다음 두 번째 단계를 성공할 수 있습니다. 이미 은행에 계좌가 있으신 분은 증권사에 계좌를 개설하시어 계좌 이전으로 거래기관을 바꿀 수 있으니 이 점은 해당 증권사에 문의하시면 그곳에서 친절히 안내해 줄 것입니다. 그리고 아직 계좌가 없는 은퇴 예정자분들은 퇴직 IRP와 연금저축 계좌를 꼭 증권사에서 개설하시어야 저의 투자 전략을 따라오실 수 있으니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3. 핵심 전략 2. 증권사 다이렉트 계좌로 만들기. 다음 두 번째 단계는 증권사에서 계좌 개설 시 반드시 다이렉트 계좌로 계좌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 점 매우 중요한 점이니 다이렉트 계좌 꼭 기억하시고 지켜주셔야 합니다. 이 부분 때문에 일반 은행이 아닌 증권사에서 계좌를 개설하실 것을 안내드리는 것이니 반드시 기억하시고 준수하시어야 비용의 손실 없이 나의 자금을 운영할 수 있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많은 유튜브와 증권사에서 알려드리는 ISA 계좌는 별개로 본인 선택으로 운영하실 수 있으니 ISA 계좌를 운영하시는 것은 이번 영상에서는 논외로 하겠습니다. 먼저 다이렉트 계좌가 무엇인지 모르신다면 지금부터 설명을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증권사의 다이렉트 계좌란 지점에 직접 방문하지 않고 스마트폰이나 인터넷을 통해 고객이 스스로 만드는 계좌를 말합니다. 쉽게 말해 비대면 계좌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다이렉트 계좌의 이점과 가장 큰 이유는 비용 절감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운영할 노후 자금은 수십 년간 굴리는 돈이기 때문에 아주 작은 수수료 차이가 나중에 수천만 원의 결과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 다이렉트 계좌는 저렴한 주식 거래 수수료가 나오는 계좌로 증권사 직원에게 직접 주문하거나 지점에서 만든 계좌보다 수수료가 훨씬 쌉니다. 보통 지점에서 만드는 증권 계좌는 0.10, 2% 이상의 수수료가 있는 반면 다이렉트 계좌는 주식을 사고 팔 때 증권사에 내는 수수료가 0.01% 수준이거나 신규 가입 시 수수료 평생 우대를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퇴직금을 관리하는 IRP 계좌는 원래 운영관리와 자산 보관에 대한 수수료가 매년 발생하는 법적 기준이 있습니다. 하지만 다이렉트 계좌로 만들면 이 비용을 아예 안 낼 수 있습니다. 지점에 방문해서 만든 IRP는 매년 잔액의 약 0.2%에서 0.3% 정도를 운용관리 및 자산관리 수수료로 떼어갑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증권사에서 스마트폰으로 직접 만든 다이렉트 IRP는 이 수수료가 평생 무료 0원입니다. 예를 들어 내 IRP 계좌에 1억 원이 있다면 매년 20에서 30만 원씩 나갈 돈을 아끼는 셈입니다. 그리고 IRP 계좌 안에서 주식처럼 거래되는 ETF를 살 때 다이렉트 계좌는 거래 수수료를 면제해주거나 아주 낮게 책정해줍니다. 그리고 별도의 여유자금이 있다면 관리할 연금저축 계좌 역시 일반 증권사 개설 시보다 저비용으로 운영할 수 있으므로 반드시 이렇게 계좌를 관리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결론적으로 내 노후 자금에서 단 1원도 수수료로 떼이기 싫다 하신다면 무조건 스마트폰을 이용한 다이렉트 계좌 개설이 유리합니다. 다이렉트 계좌를 만드는 방법은 인터넷으로 개설하는 계좌이니만큼 인터넷을 조금만 검색하시면 누구나 하실 수 있으며 그 방법을 간략히 안내드리겠습니다. 증권사 다이렉트 계좌 개설 준비물은 딱 세 가지입니다. 스마트폰, 신분증, 그리고 본인 명의의 주거래 은행 계좌 번호입니다. 일단 증권 계좌를 만들고 싶은 증권사의 앱을 선택하여 설치합니다. 1. 스마트폰의 앱스토어에서 원하는 증권사 이름 중 미래에셋증권, 한국투자증권, 키움증권 등 마음에 드는 곳을 검색해 앱을 설치합니다. 2. 계좌 개설 메뉴를 클릭하여 앱을 실행하면 보통 화면 메인에 비대면 계좌 개설 혹은 계좌 만들기 버튼이 크게 보입니다. 3. 본인 인증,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고 문자로 오는 인증번호를 입력합니다. 4. 신분증 촬영, 앱 가이드에 따라 신분증을 카메라로 찍습니다. 자동으로 정보를 읽어갑니다. 5. 타행 계좌 확인, 본인이 이미 쓰고 있는 은행 계좌 정보를 입력합니다. 그러면 증권사에서 그 통장으로 1원을 보내주는데 이때 본인 확인을 하고 비밀번호를 설정하면 끝납니다. 물론 이 계좌의 단점은 증권사에서 나의 계좌를 관리해주지 않으니 각종 질문에 대답하거나 증권사 창구에 문의 시 약간 꺼리는 점이 유일한 단점으로 꼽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 경험상 방문 질문 시 아예 응대를 거부하거나 대답해주지 않거나 하지는 않으며 굳이 방문할 필요가 없다면 대면 질문이 아닌 전화로 고객센터를 이용하시어도 충분합니다. 4. IRP와 연금저축으로 세금 및 건보료 절감. IRP와 연금저축으로 퇴직자금을 관리하는 가장 큰 목적은 바로 세금 및 건보료 절감입니다. 일반 계좌에서 배당을 받으면 15.4%의 세금을 떼고 일정 금액 기준으로 1천만 원이 넘으면 건강보험료 산정에 포함되어 배당금 수익금보다 보험료가 더 나오는 배보다 배꼽이 큰 상황이 발생하죠. 하지만 IRP와 연금저축 펀드를 활용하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이 안에서 발생하는 모든 배당 수익은 인출 전까지 과세이연이라는 제도로 세금을 내지 않고 계좌 안에서 계속 나의 돈을 불리는 일을 시킬 수 있습니다. 즉, 지금 당장 세금을 한 푼도 내지 않고 그 돈을 다시 재투자해 복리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당연히 건강보험료 산정 자산에서도 제외되죠. 그리고 이 계좌에서 연금으로 매달 수령하는 연금 금액은 건강보험료도 별도로 발생하지 않는 안전한 나의 생활비 재원이 되는 것입니다. 물론 언제 관련법이 바뀔지 모르지만 아직까지는 유효합니다. 5. 핵심 전략, 2주마다 들어오는 순환 배당의 비밀. 이제 가장 중요한 방법인 종목 선정과 매매기간 설정입니다. 우선 가장 마음에 드는 두 가지 ETF에 집중합니다. 종목 선정은 일단 다음 시간으로 남겨두고 더욱 중요한 내용이자 이번 영상의 핵심인 배당 지급 시점의 분산을 먼저 이야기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매월 중순 15일경에 배당을 주는 ETF, 두 번째 종목은 매월 말에 배당을 주는 ETF를 선택하는 것이죠. 이렇게 하면 한 달에 한 번 목돈이 배당금으로 들어오는 것보다 훨씬 안정적으로 두 번 입금이 들어오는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 2주마다 보너스를 받는 기분, 생각보다 매우 뿌듯해집니다. 대부분의 증권 투자 안내 유튜버들은 기본 자금을 반반씩 투자하여 각 종목의 배당률을 극대화하는 커버드콜이나 고배당주를 조합하여 월 배당금을 각각 받은 다음 2주 후 배당받는 주식에 그 배당금을 재투자하는 방법을 안내해주고 있습니다. 원금은 기존 주식을 계속 유지하면서 말이죠. 그러나 저는 이 2weeks 순환 매매에 원금 전액을 매도하고 다시 그 원금 전액과 배당금 전액을 새로 매수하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기존의 방법은 원금 전액을 2주마다 매도, 매수 시 그 매매에 따른 수수료 손실과 주식 배당금 수익의 차이가 없기 때문에 다른 전문가들이 추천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처음에 제가 안내해드린 방법을 기억하신다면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계좌는 매매 수수료가 거의 발생하지 않는 영수수료에 가까운 계좌이므로 원금 전액을 다시 배당금을 위한 순환 투자하는 방법으로 배당금과 원금 전액으로 2주를 주기로 계속 추가 현금 흐름으로 만드는 복리의 순환 방법을 알려드리는 것입니다. 제가 여기 안내해드린 이 중요한 방법을 잘 이해하셨다면 제가 알려드리는 의미를 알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혹시 의문나는 점은 댓글 남겨주시면 성의껏 답변 달아드리겠습니다. 6. 핵심 전략 3. 원금을 모두 순환 투자하는 운용법. 많은 분이 걱정하십니다. 배당을 많이 받으면 원금이 깎이는 거 아니야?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재투자와 성장형 ETF의 조합은 물론 나의 소중한 원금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월 400만원 이상의 배당금 중 일부는 반드시 원금에 재투자하여 물가 상승률만큼 자산을 키워야 합니다. 지금 이 방법을 잘 활용하면 자산 총액이 눈덩이처럼 불어납니다. 다른 많은 영상들이 20년 후나 30년 후 자산 증가와 주가의 우상향을 감안한 뜬 구름 잡는 이야기에 실망하셨다면, 나는 지금 당장 필요해라고 생각하시는 지금 이미 은퇴하신 분들은 지금 이 방법을 깊이 고민하시고 실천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저는 주식을 전혀 모르는 주린이 수준으로 지난 2025년에 은퇴하고 많은 고민과 독학으로 지금의 방법을 적용해서 지난 12월 말 배당금과 이번 1월 중순 배당금으로 400만원 입금을 달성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방법을 저와 비슷한 처지에 당장 300만원 이상의 수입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안내드리고자 지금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7. 결론. 지금 바로 시작해야 하는 이유. 노후 준비는 얼마나 많은 돈을 가졌느냐보다 매달 얼마의 현금이 들어오느냐의 싸움입니다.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종잣돈을 가장 효율적으로 굴리는 방법, IRP와 연금저축을 통한 절세, 그리고 2주 단위의 순환 투자. 이 세 가지와 꾸준한 주식 단가 변화에 대한 감시를 실시하세요. 우리는 이미 은퇴자이기에 매일 오전, 오후 한 번씩은 주가 변화를 감시할 시간적 여유가 있습니다. 복잡한 계산은 필요 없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도전과 실행만이 남았습니다. ETF 주식은 단순히 고배당에만 치중하는 것이 아니라 내 자산을 깎아먹지 않는 나름 안정적인 투자와 배당을 유지하는 알짜배기 배당 ETF를 잘 고르고 선택해서 장기적인 자산의 가치 상승까지 동시에 노리는 전략이 최고이죠. 이것이 바로 마르지 않는 샘물을 만들면서 꾸준한 소득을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제가 투자하는 ETF 종목에 대한 소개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실사례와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여러분의 경제적 자유와 배당금의 더블 투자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